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인 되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죠? 이렇게 성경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는지 말씀하는 바를 우리가 이 시간에 좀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이전에 우리 모습은 어땠는가? 우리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에베소서 사 장 칠 절부터 쭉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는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우리가 믿기 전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허망하게 우리가 행했다는 거. 허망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는 전적으로 쓸모없는, 우리 나름대로 또 열심히 살았고 의미 있다 뭐 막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전적으로 쓸모가 없다 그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잘해봤자 우리는 그 가운데서 굉장히 총명이 어두워졌고 또 우리의 그런 무지함과 마음의 굳어짐으로 하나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고 우리는 생명이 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떠나 있기 때문에 십구 절에 보면 감각 없는 자가 돼서 방탕히 자신을 막 방임하면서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우리 예수 믿기 전에는 그냥 우리는 하나님과 떠나 있었고 생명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방탕에 방임해서 욕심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그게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기 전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주변에도 안 믿는 사람인데 어, 잘 지낸다, 아주 바르게 산다, 그게 오히려 이상한 거예요. 불신자인데 방탕하지 않다, 이것도 이상한 겁니다. 술에 취했는데 똑바로 걸어다닌다, 이거 이상하잖아요. 비틀비틀 걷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떠나 있어서 방탕하게 사는 게 정상이라는 것이죠. 이제 원래 그런 상태였는데, 그런데 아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바뀌었는가. 그 비결은 바로 예수님한테 배웠기 때문이다. 그게 이십 절에 있는 거죠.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다. 이십일 절에도 그 안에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데 너희는 이제 새 사람을 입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불신자로 있을 때는 방탕하게 사는 게 정상이고 못되게 굴고 그렇게 됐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교훈을 받아들여서 새 사람이 된 것이고 옛 사람을 벗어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 진리의 말씀, 성경의 말씀은 단지 지식 전달의 책이 아니고 사람을 치료하는 거예요. 온전하게 만드는 치료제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전에 우리처럼 한심한 사람도 바뀔 수 있다. 이걸 믿는 것이죠. 술에 만취한 사람은 자기가 지금 길을 어떻게 가고 있는지, 뭐 노래를 부르고 다니는지, 노상 방뇨를 하든지 자기가 그런 걸 잘 의식을 못해요. 근데 술을 깨면 아, 그게 얼마나 잘못됐는지 아는 것처럼 내 인생에 어그러지고 잘못 사는 것을 전혀 우리는 깨닫지 못하다가 진리의 말씀은 우리의 치료책이에요. 치료책, 약이에요. 우리를 고쳐줘요. 술로 따지면 술을 깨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이. 그럴 때 비로소 자신을 보게 되고 고쳐지고 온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춘기 소년 뭐 너 그러지 말아라 고쳐보려고 많이 애를 써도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걔는 또 뭐 아주 못돼 구는 배우자 있잖아요. 또 삐뚤어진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대해서 우리가 너무 낙심을 하지 마세요. 낙심은 좀 될지 모르지만 너무 낙심하지 말고 그들에겐 치료책 하나 있는데 말씀을 먹으면 돼요. 요게 우리의 비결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말 안 듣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춘기 그 학생과 붙잡고 공부를 해야 돼. 성경 공부를. 로마서 육 장 십칠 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되어 있어요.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다. 어떻게 됐다고요? 우리가 죄의 종인데 의의 종으로 바뀐 이유는 너에게 전해준 바 교훈을 마음으로 순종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우리가 그동안 성경 말씀을 좀 중시하지 혹시 못했고 그냥 뭐 신앙인이 봐야 될 책 이 정도로 생각했다면 이 시간에 고치시고, 이 성경은 우리를 온전케 하는 치료약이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사실 모든 교회가 이 말씀 중심으로, 또 목회자는 어떻게 하면 교인들에게 양식을 많이 먹여줄 수 있을까, 이게 최우선 순위를 두고 집중해야 됩니다. 또 여러분 그 가장이고 또 부모님이라면 자녀에게 어떻게 하면 그 머릿속에 사회에 나가기 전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아니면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라도 그 머릿속에 성경 육십육 권 중에 한 열 권이라도 심어준다면 그는 방황하지 않을 거예요. 마찬가지 우리 자신도 멀리 볼 거 없이 우리 자신도 내가 지금 이 정도 주님 보시기에 정말 어느 정도 내가 잘 섬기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온전한 자가 되기를 참으로 사모하고 원한다면, 이 미지근한 신앙을 벗어나기 원한다면 성경을 가까이 하십시오. 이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거예요.